안녕하세요. 정명 목사입니다. 사월 삼십일 말씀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시편 백사 편 십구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때를 가늠하도록 달을 지으시고 해에게는 그 지는 때를 알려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어둠을 드리우시니 밤이 됩니다. 숲속의 모든 짐승은 이때부터 움직입니다. 젊은 사자들은 먹이를 찾으려고 으르렁거리며 하나님께 먹이를 달라고 울부짖다가 해가 뜨면 물러가서 굴에 눕고 사람들은 일을 하러 나와서 해가 저물도록 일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손수 만드신 것이 어찌 이리도 많습니까? 이 모든 것을 주님께서 지혜로 만드셨으니 땅에는 주님이 지으신 것으로 가득합니다. 저 크고 넓은 바다에는 크고 작은 고기들이 헤아릴 수 없이 우글거립니다. 물 위로는 배들도 오가며 주님이 지으신 리워야단도 그 속에서 놉니다. 이 모든 피조물이 주님만 바라보며 때를 따라서 먹이 주기 시기를 기다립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먹이를 주시면 그들은 받아먹고 주님께서 손을 펴 먹을 것을 주시면 그들은 만족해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얼굴을 숨기시면 그들은 떨면서 두려워하고 주님께서 호흡을 거두어들이시면 그들은 죽어서 본래의 흙으로 돌아갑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영을 불어넣으시면 그들이 다시 창조됩니다. 주님께서는 땅의 모습을 다시 새롭게 하십니다. 주님의 영광은 영원하여라. 주님은 친히 행하신 일로 기뻐하신다. 주님이 굽어보기만 하셔도 땅은 떨고 주님이 산에 닿기만 하셔도 산이 연기를 뿜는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나는 주님을 노래할 것이다. 숨을 거두는 그때까지 나의 하나님께 노래할 것이다. 내 묵상을 주님이 기꺼이 받아주시면 좋으련만 그러면 나는 주님의 품 안에서 즐겁기만 할 것이다. 죄인들아, 이 땅에서 사라져라. 악인들아, 너희도 영원히 사라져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시편 백사 편의 하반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시편 백사 편은 창조주 하나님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피조 세계를 바라보며 그 세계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발견하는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그 고백에는 하나님이 모든 피조물의 생사여탈권, 살고 죽는 것에, 먹고 사는 것에 주권이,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고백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사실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금방 잊게 됩니다.
오늘 내게 주어진 시간, 오늘 내가 살아가는 이 생명, 그리고 내 옆에서 함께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과 이 모든 피조물들의 생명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고백하는 것과 그저 우연히 살아가는 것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것의 차이는 너무나도 큽니다. 오늘 시인은 고백합니다. 이 모든 피조물들이 주님을 바라보며 때를 따라서 먹이 주시기를 기다립니다. 주님께서 먹이를 주시면 받아 먹고 주님이 손을 펴서 먹을 것 주시면 만족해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다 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면 먹고 하나님께서 멈추시면, 주지 않으시면 먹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얼굴을 숨기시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호흡을 거두어 들이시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자들에게는 바로 찬양이 나옵니다. 감사가 나옵니다. 오늘 시인의 마지막 고백에서 내 영혼아 주님을 찬송하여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송하여라. 이 찬송은, 이 고백은 그저 반복적이고 의례적인 종교적 고백이나 찬송이 아니라 오늘 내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음을, 그 하나님이 오늘 내게 살아가게 하시고 먹게 하시고 누리게 하심을 고백하는 찬송입니다. 오늘 이 시대가 풍요의 시대라 합니다. 또 동시에 빈곤의 시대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우리나라는 선진국이라고 말하며 많은 것들이 발전하여서 먹고 입고 누리고 살아가는 것들이 최첨단을 달립니다. 그리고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시, 세월이 흐르면서 더 많은 것들을 누리게 됩니다. 바로 풍요의 시대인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마음의 빈곤의 시대입니다. 육신은 많은 것들을 누리게 되어졌고 그 안에서 편리해서 만족해하면서도 그 안에 빈 곳을 채우지 못해 또 빈곤한 영혼을 가지고 그 빈곤함을 채우기 위해 허덕대며 여기저기 찾아다니는 시대입니다.
이때 우리에게 채워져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공급자 되시며 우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이 채워질 때 우리는 그 빈곤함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로 풍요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하나님 되심으로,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우리는 만족하며 자유하게 되어 이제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풍요로운 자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풍요가 나만을 위한 풍요가 아니라 모든 피조세계의 피조물들을 회복케 하실 하나님의 풍요임을 알기에 그것들을 나누고 흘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찬양이 여기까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내게 만족히, 나를 만족케 하시는 하나님에게서가 아니라 나를 만족케 하신 그 하나님이 함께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 이 모든 피조세계 가운데 채우시고 살아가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찬송하는 것, 우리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모습입니다. 이 시편의 시인이 고백하는 이 고백들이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 속에서 잊혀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공급자이시며 주관자이심을. 그래서 오늘 내가 먹고 마시고 살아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허락하심을, 그것을 기억하고 이제 그 안에서 기뻐하며 감사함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것을 방해하는 죄에 허덕대며 자신의 욕망 속과 욕심 속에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부러워하기보다 그들 가운데 있는 공허와 갈등과 빈곤을 바라보며 그들을 위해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낼 수 있는 저희가 되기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이 세상의 풍요와 빈곤의 사이에서 우왕좌왕하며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온 세상의 창조주이시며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주권자 되심을 고백하며 오늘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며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의 회복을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일을 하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